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우리 하우스에 이런 또 사랑초가 꽃이 만발해서 담아봅니다. 지금 깝깝해서 어디 다니지도 못하시는데 이 영상이라도 보시고 힐링하세요. 여기에 이 사랑초 이거 참 예쁘죠? 한번 보세요. 접꽃인데 미누타 접꽃입니다. 아, 굉장히 예쁘네요. 이 잎이 꼭 크로바처럼 생겼어요. 참 예쁘죠? 이렇게 접꽃입니다. 예쁘죠? 이 접꽃을 제가 잘 데려왔네요. 노란 사랑초 한번 보세요. 노란 사랑초. 아, 노란 사랑초 너무 예쁘죠? 이거는 제가 밉상이라고 꽃도 안 피는 게 줄기만 올라온다고 계속 구박을 했더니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분갈이를 해줬어요. 이렇게다가 큰 데다가 이거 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줬더니 이렇게 꽃이 활짝 피네요. 아, 분갈이를 역시 해줘야지 됩니다. 꽃이 핍니다. 대부분 꽃이 안 핍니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 댓글에 분갈이를 해줘 보세요. 이거 화원에서 데려온 다른 아이들은 다 꽃이 피는데 이거만 꽃이 안 피웠거든요. 이건 향기가 난다 했는데 저는 아직 향기는, 아, 향기 납니다. 어머야, 이거 향기 납니다. 여러분. 어머야, 그냥 있을 때는 향기가 안 났거든요. 근데 여기 화분에 심었더니 영양이 풍부한지 향기가 좋은데요. 이거 세레누아 향기가 엄청 진합니다. 아, 향기 너무 좋은데요. 어머야, 향기 납니다, 여러분. 오, 향기 나네요. <laughs> 제가 이거를 구박하고 세르누아를 구박하고 꽃도 안 핀다고, 꽃도 안 피는 게 줄기만 이렇게 올라온다고 구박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엄마야, 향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프리지아 향기 비슷합니다. 프리지아 향기 비슷한 향기가 납니다. 이 세르누아가. 아, 향기가 나네요. 그때는 꽃이 제대로 안 피어서 향기를 몰랐는데 향기가 있네요. 프리지아 비슷한 향기가 납니다. 이 아이가.
아, 좋네요. <laughs> 아, 향기가 납니다. 와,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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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아유야, 야, 향기가 나네. 정말 고마워. 아유, 고마워. 구박을 했더니 향기도 품어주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보세요. 사랑초. 아, 이것도 예쁘죠? 아, 이것도 두 포트를 데려왔는데 이 아이들은 분갈이를 안 해주고 있습니다. 꽃을 잘 피워주고 있길래 이거 이제 세르노아는 꽃을 안 피워주고 애를 먹이길래 <laughs> 분갈이를 했고 <laughs> 애를 먹이길래 분갈이를 했고, 이것들은 꽃을 잘 피워줘서 분갈이를 안 했습니다. 아, 이거 예쁘죠? 이것도 노란색이. 이것도 보세요. 아, 가자니아도 이렇게 꽃이 이 예쁜 화분에 담아 놓으니까 꽃이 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요. 아, 세상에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꽃이. 이거는 목대가 이렇게 있으면서 분재처럼 이렇게 키울 수가 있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에르니아눔은 아직까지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건 한 달도 넘었고 지금 두 달이 다 돼갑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도 하나 피었어요. 우리 하우스가 따뜻하니까 이 아이들이 이제 활착이 이렇게 떼면서 이거 물을 좋아해요, 가자니아가. 여기 돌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니까 물을 매일 줍니다. 물을. 그게 이제 이 보세요. 가지가 뻗쳐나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는 짱짱하게 피었습니다. 이거는 하우스에서 데려온 아이가 되놓으니까 좀 색상이, 이건 잎이 좀 이제 이랬는데 이 아이는 완전히 짱짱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레위시아. 너무 예쁘죠? 이것도 지금 꽃이 엄청 오래 갑니다. 이야, 진짜 오래 갑니다. 인디안 핑크 너무 예쁘죠? 이거는 약간 노란색인데 이게 내가 맨날 들어가다 놨다 하면서 밟히고 밟히고 해갖고 이건 좀 이제 이렇게 시원찮습니다. 이거는 이제 정상으로 피겠지. 이거는 좀 이 상태가 이렇습니다. 마침 색상이 두 가지라서 좋네. 예쁘죠? 이것도 레이시아. 미누타 보세요. 미누타도 꽃이 이렇게 활짝 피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기 12시가 12시 20분입니다. 여기 보세요. 동국도 잘 크고 있고요. 이거 보세요. 이거.
<laughs> 야, 너무 예쁘죠? 이건 이름이 퍼푸레아 웰로인데 꽃이 이렇게 큽니다. 이 아이는 꽃이 되게 크네요. 이 흰색이고 이거는 이렇게 이제 분홍색인데 꽃이 이렇게 큽니다. 이것도 굉장히 예뻐요. 사랑초. 야, 굉장히 예쁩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꽃이 피고 있는데 저는 이 아이가 참 예쁩니다. 이거 접꽃이 예쁘고 <laughs> 이거 향기 나는 이거 꾸박했던 <laughs> 아이고 꾸박했던 세르노아 너무 예쁘죠? 노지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건 노지 계속 두고 있거든요. 야, 노지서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계속 노지서 이렇게 지금. 근데 꽃은 그때만큼 처음에만큼 많이 안 피죠. 꽃은 많이 안 펴요. 아, 한참 엄청나게 꽃을 피워줬는데 꽃은 지금 많이 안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거 칼랑디바 보세요. 칼랑디바. 칼랑디바가 너무 예쁘게, 이거는 낮 되면 제가 여기 밖에 두고 밤 되면 실내로 들어갑니다. 하우스에 있던 아이가 너무 실내에 꽃이 없어서 이제 이거는 실내에다가 둡니다. 밤에는 꽃을 볼 수가 없어서 갈랑티바를 이제 제가 실내에다가 밤에 갖다 놓고 꽃 봐가면서 그럽니다. 그래서 낮에는 안에 바깥에 내놓고 밤 되면 데려가고. 그래서 잎도 이 보세요. 다 물이 들었어요. 잎장이. 야, 시클라멘은 어떻게 이렇게 꽃을 이쁘게 잘 피우고 있는지. 화원에서 가져올 때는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근데 이 변종이 생겨서요. 여기 보세요. 전부 색상이 이렇게 분홍색으로 밑에 흰색이고 분홍색으로 됐는데 이 아이는 또 변종이 이거 완전히 분홍색만 돼서 나오네요. 이게 이제 이것도 낮에는 여기다가 이제 밖에 두고 밤 되면 안으로 실내로 들어가고 계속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꽃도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화려하죠. 너무 화려하지요. 이것도 여기서 북로초도 노지에서 이러고 크고 있습니다. 잘 크고 있어요. 노지에서 이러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여전히 꽃을 이렇게 화려하게, 요거는 봉우리가 또 오므라 있던 게 지금 또 펴졌습니다. 아, 잎은 다 말라서 다 떨어지는데 얼어서 녹았다 얼었다 하면서 다 떨어지는데, 아, 꽃은 굉장히 강하네요. 굉장히 강합니다. 하나도 변색이 없어요. 그 얼음에도. 이 잎은 이렇게 변해서 시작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는데 꽃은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화려하게. 요거는 지금 이렇게 그때 제가 찍었을 때는 봉우리였잖아요. 이거 이렇게 이제 꽃이 싹 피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꽃이 더디게 피죠. 날씨 추우니까.
아, 장수매. 지중해에서 데려온 아이입니다. 장수매. 정말 이쁘죠? <laughs> 저희 집에 설화. 이거는 제가 안에 였다가 밖에 냈다가 계속 그랬잖아요. 나도 할 짓이 아니고 너무 힘들어서 이게 굉장히 무거워요. 이게 무거워서 내 한 손은 절대 못 들어요. 두 손으로 들어도 가슴에다가 딱 붙이고 들어서 올려야 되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아유 에라 모르겠다. 그냥 막 꽃 그만 보자. 많이 봤으니까 두 달 봤으니까 그만 보자 하고 그냥 밖에 내놨습니다. 밤낮으로. 그랬더만 색깔도 이렇게 진하게 변했잖아요. 진하게 변하고 여기 있는 아이는 색깔이 약간 좀 이제 이게 이렇고 여기 이 아이 때문에 이 아이가 꽃이 올라오면서 꽃이 현찬해서 그래서 이제 여기 내놨더니 꽃이 새롭게 이렇게 색상을 유지하면서 올라옵니다. 영양을 제가 마늘물을 조금 듬뿍 주었죠. 듬뿍 주었고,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세요. 꽃봉오리가 또 올라오고 여기도 여기 보세요. 올라오죠. 그래서 이제 실내에다가 더 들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이쪽에도 하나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참 예쁩니다. 이 아이들은. 여기도 하나가 지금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많이 피워줄지. 이게 그러면 3개월 꽃이 가지 않겠습니까? 이렇습니다. 제가 또 하원에서 데려온 설화는 빨간 꽃이 짙은 분홍색이 핀다는데 그건 아직 분갈이를 못 해주고 있어요. 이렇습니다. 제 채널에 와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